개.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소잖아. 자, 오늘 해볼 게임 디버그 데드라인이라는 게임이고요. 팔 번 출구 like 게임회사 들어가서 디버깅해서 그걸 체크하면 프로그래머가 고친다고 합니다. 또 똥게임이라고? 아니거든? 이거 똥게임 아니에요. 갓게임임. 도키도키 게임즈
今日からバイトに来てくれるというのは君か。
타카하시씨.
俺はドキドキゲームズ総合プロデューサーの高橋だ。よし、では説明するぞ。君には
우리 회사에서 개발 중인 공포게임 저주받은 폐허 아리홍.
呪われた廃墟 リフォームのデバッグを担当してもらうことになる。単なるバグ探しだけではないのだ。実はゲーム内 に別ゲームのプロジェクト データやシステムが 紛れ込んでしまった可能性があるのだ。
실은 게임 내에 다른 게임의 프로젝트 데이터나 시스템이 섞여버렸을 가능성이 있, 있는 것이다. 네?
どれがどのゲームのデータかわからなくなってしまってるようなんだ。笑っちまうよな。 <laughs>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아요.
あそこが君のデスクだ。ガンガンチェックしてバグを見つけてくれたまえ。チェックが終わったらそのまま帰宅してもらって構わん。
아, 체크만 하면 돼? 그러면 오 분 만에 체크하고 나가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알바를 한번 해봅시다. 오,
見つけた。
노이즈. 지금 당신 뒤에 있어. 아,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갑자기 반짝하고 튀어나온 거 아니야? 야! 어? 나와봐. 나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안 나오나? 야, 나올 것 같아, 이거! 나올 것 같아, 이거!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다고, 나올 것 같다고. 나옴! 빡! <laughs> 누구세요? 아, 뭐야, 나 움직이니까 진짜 움직여. 뭐야, 이거. 와, 누구세요, 거기? <laughs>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저거 해골한테 걸리면 어떻게 돼? 오!
おお、勇者よ。
요, 요이미야님 안녕하세요.
やられてしまうとは何事だ。
갑자기 드래곤 퀘스트로 바뀌었는데?
最近では街の近くでもモンスターが現れるようになった。
일단 리마짱 보기엔 여기다 버그 체크를 한 게 있나봐.
ここだ。
아이, <laughs> 야, 나가는 것도 팔 비트으로 나? 잠깐만, 뭐야! 야!
どうだ。
뭔데, 뭔데, 뭔데? 야! 와! 폭발 엔딩은 싫어!
아니? 이거 귀신을 안 무서워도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장르가 아머드 코어로 바뀌었잖아 지금. 저거는 일기장이 아니고 그, 그 튜토리얼 책인 것 같은데? 아.
It's a bug!
엔피씨도 급할 수 있지? 개. <laughs> 뭐, 뭔 소리야 이거. 소잖아. 그 이제 버그가 없어요. 다 찾았어. 이게 버그인가? 버그 리스트가 버그였다고?
バグあり。
おいおい、全部のバグを見つけてしまったっていうのか。しかし、バグこそがこのゲームのもう一つの根幹であり、その存在がこの世界に命を吹き込んでいた のだ。
맞기는 해.
バグを全て消し去ることは、この世界の個性をも消し去ることに他ならないんだ。
맞기는 해. 갑자기 네온이 이렇게 사명감이 넘치지?
だが、それを消し去ったことで何が残った。ジャンプスケアに頼るだけの浅はかなクソゲーだ。
그, 그렇긴 해.
俺は最後までこの世界を守り抜く。もし本気で終わらせるつもりなら、この私を倒してみせろ。
아니 뭔데? <laughs> 옷색이 바뀌었는데?
これが、私の真の姿。押し通してくれるわ。
오! 이게 버그 아니야?
どうだ。
いい加減にしろ。これは、
見つけた。
仕様だと言っているだろう。
뭔데 뭔데?
見つけた。
와! 에?
この私が、破れるだと。
방금 발소리가 들려서 눌러봤는데.
話は終わりだ。
バグあり。
이렇게 해서 공포게임 하나가 끝났고요. 공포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되게 평범한 게임일 줄 알았는데 왜 갓김이?